많이 했었지 또 무대로 하는 거는 굉장히 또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또 팬미팅을 했을 때 마이데이 분들이 너무 예쁘게 불러주셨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엔 저희가 불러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또 한번 준비를 해봤고, 또 아직 거기 살아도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어, 좋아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또 해봤었고, 그리고 특히 원하니까는 정말 저희가 또 어, 오랜만에 이렇게 해봤던 것 같아가지고, 콘서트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막 어, 그냥 마이데이분들의 반주 해드, 해드리려고 그렇게 했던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저희가 무대로 했던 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어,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었고, 또 콩추는 뭐 Congratulations는 빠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십 주년인데, 그쵸? 네. 그래서 뭐 저는 너무 이거 준비하는 동안에도 너무 재밌었고, 또 Moonlight 피아노로도 이렇게 해보고, 언제 해보겠습니까? 이럴 때 해야죠.
우리가 이렇게 어쿠셋, 뭐 엄밀히 말하면 또 완전한 어쿠셋은 아닌데 좀 우리가 늘 무대에서 쓰던 그 셋과는 다른 이런 조합으로 무대를 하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그래서 이 베이스가 사실 저는 올라를 다시 만날 줄 몰랐어요, 무대에서. 네. 근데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시간 보낼 수 있어가지고 따스한 감성 가지고 있는 것 같네, 올라. 너 좀 친, 인정?
아, 이름이 올라예요?
네, 비올라 베이스라 가지고.
아, 그 올라예요.
올라! 맞아, 올라.
네, 뭐 확실히 약간 So Goodbye 들으니까 So Goodbye 원하니까 들으니까 <laughs> 어, 어, 이제 옛날에 이제 저도 그러니까 So Good 아 옛날 원하니까를 들으면서 울었던 기억이 또 나가지고, 그러니까 그때가 딱 성진 씨가 군대를 가느냐 마느냐 하던 딱 시기였는데 이제 가는 줄 알고 제가 이제 원하니까가 그때 작업됐었을 거예요 아마.
So Goodbye. 오. 맞아, 그게 한 십팔 년 뭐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.
네. 네.
맞아 맞아.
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데모를 이제 딱 들으면 이제 혼자서 저 옛날에 제가 행거로 제 방 만들어서 제 저기 거실에 방이 있었거든요.
옛날 숙소.
아, 옛날 숙소. 네, 거기서 이제 혼자 혼자 누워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울었던 기억이 또 있네요.
청담동.
네.
어.
왜냐면 그 브릿지에 성진 씨 혼자서 So Goodbye 이렇게 하잖아요. 어, 거기가 너무 그
So goodbye.
맞아, 맞아.
어, 그리고 형, 형이어서 이게 또 So Goodbye가 더 좋게 들린 것 같기도 하고.
맞아요. 예.
또 아닐걸요?
아니 맞아요.
아니 근데 방금 도운이가 올라갔어 음이.
방- 방금 제가 못 들었어요.
그니까.
그러니까 내가 하는 감성과 형이 하는 감성은 좀 다른 거예요.
아니 물론 다른 감성이지만
내가 못할 줄 알아요? 가만히 있어. So goodbye. 안 올라가네 이게.
약간 다른 감성이다.
다른 건 저는 약간 좀 어, 토론토 감성이죠.
어.
토론토.
어, 그건 알겠어요.
아니, 도운 씨 근데 중간에 또 노래를 불렀잖아요.
아 맞아요. 네.
도운 씨가 이제 점점 노래를 <clears throat> 많이 해나가면 <clears throat> 많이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?
노래 또, 또 많이 해, 해도 돼요?
그럼요.
그럼요.
방금 또 큰 용기를 내서 또
그럼요.
그쵸. 원필 씨 그 엔딩 파트 한 번만 가볼까요?
좋아요, outro.
좋아요. 아, 콧물이 나오네.
가끔씩 거기서부터.
꽃이 너무 예쁘고 좋아서
아, 좀 미안해.
아,
아, 아, 아니, 아니, 뭐, 아, 아, 미안해.
아 분위기 다 잡았는데. 아 분위기 다 잡았는데.
아, 진짜 미안해.
아 미안해, 나 못 치겠어.
아, 나 혼자 할게.
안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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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 대기해.
키 어떻게 돼?
대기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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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.
여기 남아 있는 거. 오케이, 다시 해볼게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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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자, 한 번 더 할 거예요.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야. 좋은데? 야, 야,
야.
야.
원필부터.
아, 그럼 이거 할 거면 나 발라드 가수 좀 다시 해.
오케이, 알았어. 내가 한번 할게. 좋아.
뭐, 뭘 어떻게 하려고 또 뭐? 요.
아,
할게요.
가끔씩 보이는 꽃이
얼마나
소중한지 몰라. 너무 예쁘고 좋아서.
여기 남아있는 거겠지.
오.
손 뭔데?
브라보!
아, 진짜.
It's you go. You go.
여기 남아있는 거겠지.
아, 확실히 도운이가 잘해요, 여러분. 진짜. 오늘도 이 그 You Know를 이끌어내네.
그럼요.
대단하다.
네.
네, 지금 이렇게 추억을 돌아보기도 하면서 동시에 또 우리의 지금 이 순간도 같이 또 새로운 추억을 쌓고 있는 것 같은데 분위기를 바꿔볼까 합니다.
예. 네. 아하. 좋아요. 바꿀 때 됐죠.
어떻게 해야 돼요?
분위기를 바꾸려면 이제 아, 그 전에 준비를 좀 하고 올게요. 예, 지금보다 더 신나게 노래하니까 마음 준비 단단히 하고 있으세요. 알겠죠? 그러면 조금만
기다려주세요.